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가족들과 단란히 이 TV를 보고 계실 줄 믿습니다. 지난번에는 제가 우리 평화민주당이 정권 잡았을 때 양대 목표, 안정과 개혁에 대해서 이것을 지향해 나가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 안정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설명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많은 분이 공감하고 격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는 개혁에 대해서 말씀을 하겠습니다. 개혁 없는 사회는 정치하거나 혹은 멸망합니다. 모든 생물은 신진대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개혁도 너무 급속히 하면 또 안정을 해쳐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과 개혁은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먼저 정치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평화민주당은 언론 집회, 결사, 시위 등 이 국민의 기본권을 완전히 보장하는 이런 개혁을 단행하겠습니다.